안녕하세요. 엑셀팁과 아이티의 최훈내비입니다. 오늘은 엑셀에서 Alt키를 이용해서 정확하고 빠르게 작업하는 방법 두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표 안에 커서를 놓고 Alt키를 누르면 메뉴에 단축키 표시가 나타납니다. 표 안에 커서를 클릭하고 Alt키를 눌러보겠습니다. Alt를 눌렀습니다. 메뉴에 검은색 표시가 나타났습니다. 주로 숫자나 알파벳으로 단축 기능이 나타나는데요. 화면을 확대해 보겠습니다. Alt와 확대 축소인 Q를 동시에 눌러보겠습니다. Alt Q. 대화 상자가 나타났습니다. 확대 축소 백 퍼센트로 확대해 보겠습니다. 확인. 이 기능을 사용하게 되면 작업을 정확하고 빠르게 할 수가 있습니다. 표 안에 이미지를 삽입할 때 Alt키를 사용하면 정확하고 빠르게 삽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셀 안에 커서를 놓고 삽입해서 저장해 놓은 이미지를 가져와 보겠습니다. 사진을 가져옵니다. 보통 사진 끝에 있는 동그란 점을 잡아당겨서 셀에 맞춥니다. 그런데 간혹 완벽하게 셀에 맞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셀 크기에 잘 맞지 않는 경우죠. 하지만 Alt키를 누른 상태에서 셀에 놓고 한두 번만 잡아당겨서 놓으면 자동으로 이미지가 셀 안에 자석처럼 달라붙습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